바로 다음으로는 어, 이 행사를 같이 공동으로 주최하시는 단체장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대전 부방대 위원장이신 장경복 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어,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가 상습적으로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그것도 선거를 공정하게, 무결하게, 투명하게 관리해야 할 중앙선관위가 투표자 수를 부풀리고 가짜 투표를 투입해서 수백만 표의 가짜표를 투입해서 선거를 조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자유롭게 삶을 누리며 우리의 인격이 존중되는, 평등하게 존중되는 자유와 평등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와 평등이 어디로부터 시작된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는 어디로부터 시작되겠습니까? 바로 공정한 선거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과 그 후로 계속된 선거, 그리고 올해 사월달에 있었던 사일공 총선에서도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통계학의 대수의 법칙을 거스리는, 법칙을 깨트리는, 도저히 상식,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이 나왔습니다. 당일 투표에서는 이기고 사전투표에서는 모든 동에서 엄청난 차이로 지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은 이런 통계적인 그런 현상들을 여러분들은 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일공 총선은 총체적인 부정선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정선거에 눈을 감으면은 권력을 잡은 자는, 부정선거로 권력을 잡은 자는 결코 국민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부정투표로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국민들을 가지고 노는 것입니다. 결국에 국민들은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젊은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고 민주주의의 주인으로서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은 부정선거로 권력을 잡은 자들의 노예로 살고 싶습니까? 이 나라에는 지금도 부정선거로 대한민국이 지금 사회 구석구석이 권력이 무너지고 사회 구석구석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부정선거 있었을 때 우리 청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불의와 부정을 보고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들에 의해서 이 나라는 바로 세워진 것입니다. 지금 부정선거가 만연한 이 시대에 우리 청년들이 부정선거를 외면한다면 우리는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나라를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살아갈 세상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청년 여러분, 호소합니다. 청년들이여, 정의로 일어서고 의로운 자로서 부정선거를 외쳐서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우리가 자유롭고 평화로 평등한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힘을 모읍시다. 청년들이여, 일어섭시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전북 부방대 위원장이신
척결을 위한 대국민 호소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장차 이 나라의 주인공이 될 젊은 청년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부터 최근 사일공 총선에 이르기까지 부정선거 증거들이 무수히 쏟아져 나왔습니다. 통계학의 대수의 법칙을 깨뜨리는 선거 조작의 결과가 부정선거의 증거로 선관위 서버에 그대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공명성, 투명성, 무결성 원칙에 따라서 선거를 관리해야 할 중앙선관위가 공직선거법을 지키지 않고 선거를 조작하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보아왔습니다. 이제는 선관위가 어떻게 선거를 조작, 또 어떻게 그들이 상식적으로 부정선거를 자행했는지 그 수법까지 모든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선관위는 누가 몇 사람이 사전투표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해놓고 중앙전산 서버만 알 수 있게 함으로써 그 서버를 관리하는 중앙선관위가 사전투표자 수를 얼마든지 부풀리고 유령투표자를 투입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선관위는 사전투표지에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날인하라는 법 규정을 지키지 않았고 도장을 인쇄, 인쇄해서 사용하게 함으로써 인쇄한 가짜 투표지를 무한정 투입할 수 있게 부정선거에 구멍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선관위는 사전투표 봉인지 서명자가 개표시 확인을 못하도록 여러 가지 꼼수를 써가면서 사전투표한 보관 동안 가짜 투표지를 투입했는지를 개표장에서 확인하는 과정을 요식화해버렸습니다. 프랑스, 독일, 대만과 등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사전투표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우편으로 사전투표하는 나라에서는 투표자가 사전에 신고함으로 누가 얼마나 투표했는지 일반 국민의 확인이 가능하지만 중앙의 전산 서버 아니면 누가 얼마 투표, 얼마나 투표했는지 알 수 없게 한 사전투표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세계적으로 그 유례가 없는 이상한 선거제도입니다. 오직 선관위 선거 조작을 가능케 하는 그런 부정선거 시스템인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 부정선거 카르텔은 그 실상을 고발하고자 합니다. 좌파 카르텔은 선관위를 장악했을 뿐만 아니라 주류 언론과 법원을 장악하여 국민들의 부정선거 외침에 언론은 침묵으로 일관하였고 법원은 증거보전 신청을 모두 기각하였고 대법원은 육 개월 이내에 끝내야 할 재판을 몇 년간 뭉개다가 다섯 건의 재검표라고 재검표 도중 가짜표가 쏟아져 나오자 백이십여 건의 소송을 재검표도 하지 않고 아무 변론도 없이 기각하는 만행을 자행했습니다. 대법원의 만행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를 수사할 검찰과 경찰은 부정선거 고소 사건을 뭉개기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선관위 선거 조작으로 사 일오 총선에 이어 사 일공 총선까지 참패한 국민의힘당은 선관위 권력 앞에 스스로 굴복하여 부정선거의 부자도 꺼내지 못하는 바보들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부정선거, 정확히 말하면 선거 조작의 공범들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 일오 총선부터 사 일공 총선까지 선관위에 의한 부정선거가 어떻게 가능했는지 말씀드렸고, 부정선거를 은폐하기 위한 좌파 카르텔의 범죄적 실상을 지적하였습니다. 많은 애국시민들의 길거리 투쟁과 진실을 구하는 학자와 전문가들의 수고의 결과로 부정선거 증거들과 선관위의 꼼수와 수법들이 낱낱이 드러났고 부정선거 카르텔의 실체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부정선거 카르텔 척결하고 일 인 일 표 평등권을 보장하는 국민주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청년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부정선거 시스템에 의해 권력을 잡은 자는 결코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국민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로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문재인을 보십시오. 사 일공 총선 부정선거로 무소불위 국회 권력을 휘두르는 이재명을 보십시오. 민주주의의 기본은 공정한 선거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부정선거 카르텔에 의해서 권력을 약탈당하고 민주주의가 존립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선거에 침묵할 때 우리는 자유를 잃어버리고 비참한 노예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불의가 법이 될 때 저항은 의무가 됩니다. 청년 여러분, 특히 청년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대한민국, 여러분들의 나라인 것입니다. 과거 역사에서 부정과 불의를 바로잡은 것은 그 당시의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지금 이 부정선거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사람도 역시 지금의 젊은이들입니다. 젊은이들이 부정선거 척결에 앞장서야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아직도 사 일공 총선이 부정선거인지 모르겠다는 청년이 있다면 지금 배포하는 전단지의 이십이 대 사 일공 총선 데이터 분석 결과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부정선거 증거들에는 눈을 감고 있으면서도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부정선거라고 인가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의 집회 영상과 배포하는 전단지를 보시고 사 일오 총선이, 사 일공 총선이 왜 부정선거인지 똑똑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젊은 청년들이여, 진실에 대한 강한 호기심과 정의된 의뢰음으로 일어나십시오. 우리는 한순간도 권력자의 노예로 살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젊은이 여러분들입니다. 국민 주권을 약탈한 부정선거 세력의 척결을 위한 이 의로운 투쟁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 곁에는 부정선거 부패방지대 부방대가 있습니다. 대전부방대, 세종부방대, 전북부방대, 건국군함회가 여러분을 도와, 도와서 이 나라의 선거정의를 바로 세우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앞장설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우리 함께 자유와 평등을 지키기 위한 부정선거 척결행동에 우리 함께 나갑시다. 청년들이여, 호소합니다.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대전부방대 장경복 위원장.